안녕, 모퉁이들 모모예요. 어제 포지션 그대로 유지 중이고 반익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대로 홀딩 중이에요. 어차피 여기서 더 올라가 봐야 98K인데 거기서 완익하나 저기서 반익하나 똑같다고 보고 이번 달 목표량을 채운 것도 있고 해서 조금 살살 운영 중이에요. 이왕 이렇게 된 거 1차로 생각한 90K 정도까지는 지켜보는 게 좋겠다고 판단하고 기다려보고 있는 중이에요. 어제 미장 오픈 전에 95K는 깨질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잘 버티더라고요. 많이 버틸수록 한 번에 큰 무빙이 나오기 때문에 당연히 로스는 정하고 지켜봐야겠죠? 가끔 포지션 진입하자마자 막 위아래로 무빙 치면 로스 거는 것도 까먹고 그대로 수면 매매했다가 일어나자마자 갑자기 놀라서 담 걸린 적도 있었는데 요즘은 습관이 되어서 다행이에요. 우상향하는 시드는 다 손절 라인 덕분이라는 거 다들 아시죠? 손절이 나더라도 복구가 가능한 정도의 손실만 감수하면 충분히 복구하고 덩달아 수익도 챙길 수가 있는데 계속 물타다 보면 그 시간 동안 시드는 계속 뚱뚱해지고 다른 포지션은 진입도 못하니까 훨씬 손해예요. 물론 타점이 항상 맞으면 손절 라인 생각할 필요도 없겠지만 세상에 그런 사람은 어디 있겠어요? 안 그래요? 어쨌든 우리의 목표는 경제적 독립이니까 안전한 방법을 선택해서 조금씩이라도 시드가 늘어가는 게 좋아요. 지금 96K니까 90K까지 우리 숨 참고 기다려봐요. 그럼 영상 봐줘서 너무 고맙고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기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